안녕하세요, 딥호두입니다. 오늘 WoW에 접속해보니까 디스커버리에 대한 신규 소식이 좀 들어왔더라고요. 자, 첫 번째로 좀 보시면 디스커버리 내 추수절 이벤트가 있는데 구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 대규모 이벤, 이벤트라는데 영웅기념 이 퀘스트를 하면은 추수절 선물을 받는다고 하네요. 특별한 이벤트인지는 한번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보면 잿빛 골짜기 악마벼락 협곡에 있는 기념비로 가서 공모를 사용하고 뭐 그런 이벤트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디스커버리 시즌 오 내 피티알 내 신규 룬 구매용 계정 공유 화폐. 다른 캐릭터가 이미 획득한 룬을 두 캐릭터가 살 수 있게끔. 네, 사는 화폐 단위는 여기 언더마인 주화거든요. 이게 언더마인 주화 다섯 개당 해당 이 문장을 받아가지고 룬을 획득할 수 있나봐요. 야생신 룬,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게 어둠 이빨 사절 통해서 얻는 룬이랑 또 암흑기수 통해서 얻는 룬, 알라리 더스크페더, 예, 지맥함이 있죠? 힘든 퀘스트 통해서 얻었던 룬들 있잖아요. 그걸 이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봐요. 두 캐릭터는 더 쉽게 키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 스킬이랑 뭐 아이템들 효과가 좀 바뀌었다 그러거든요. 신규 공유 룬이 추가됐다. 사십 레벨짜리 두 개, 오십 레벨짜리 두 개 룬을, 그 이하 룬은 어떻게 관리하는지 모르겠네요. 뭐 이 밑에는 스킬들 조정된 거고, 용악칼날 이란 게 있거든요. 근데 보면 네파리안 비늘 하나를 뜯어냅니다. 전투 중 네파리안이 크게 약화됐을 때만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저희 히드락시온 평판 올리잖아요. 그게 이제 화저가 이제 삼십으로 증가됐어요. 추가적인 사항은 좀 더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.